오늘은요, 춥다는 표현을 디테일하게 할 거예요. 아니, 사실 어떤 분이 저한테 뭐 귀가 떨어져 나갈 것처럼 춥다, 뭐 손발이 감각이 없을 정도로 춥다, 뭐 이런 걸 알려달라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솔직히 이거 난이도 장난 아니게 어려워요. 난이도가 너무 심하게 어렵다는 거 별표 다섯 개. 난이도 별표 다섯 개. 근데 솔직히 우리가 이렇게 중국 사람하고 얘기하다 보면 늘 헛헛해. 그렇지 않나요? 뭐 이렇게 말을 해도 뭔가 된장찌개 먹은 것처럼 뭔가 내가 개운한 걸 내가 먹고 싶은 걸 딱 먹었을 때처럼 그 개운함이 없고 어떤 느낌이냐면 뭔가 이렇게 가슴이 헛헛한 느낌이 있어. 그게 왜 그럴까요? 표현이 구체적이지 못해서 그렇죠. 사실 요런 정도까지 말해주면 뭐 사실 중국 사람들이 하는 말 착착 이렇게 느낌 팍팍 오고 나도 느낌 팍팍 전달할 수 있긴 해요. 근데 난이도가 어려워요. 어렵지만 한번 해봅시다. 전국에 중국어 배우시는 분이라면 다 할 줄 아는 그 중국어 춥다의 표현이 뭐가 있을까요? 춥다. 머릿속에 딱 하나 떠오르지 않아요? 딱 하나? 很冷. 제가 어떻게 배우라고 그랬죠? 옛날에 기초 중국어 했을 때 배우신 분은 다 알 거예요. 겨울이 돼갖고 바람이 불면 바지가 헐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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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제가 很冷 이렇게 하라고 <laughs> 했었어요. 여기까지가 기초. 여기는 난이도 빵. 아, 난이도 없어. 난이도 없어. 그렇죠? 근데 어, 이제 디테일한 표현을 한번 가볼게요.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머릿속에 생각나는 건 뭐 있어요? 太冷了. 어떻게 해요? 太冷了. 여기까지는 좀 귀엽다. 그죠? 네, 太冷了. 여기까지야 뭐. 별표 하나? 별표 하나? 그쵸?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冷死了. 어떻게 해요? 冷死了. 추워 죽겠다. 추워 죽겠어. 어떻게 해요? 冷死了. 어떻게 해요? 冷死了. 여기까지 뭐 어렵지도 않지 뭐. 이제 하나 디테일하게 가볼게요. 춥다라는 표현을 得,得,得,得, 得, 得 알죠? 그 삼 대 본드걸 중에 하나. 알죠? 삼 대 본드걸 알죠? 공공칠만 본드걸이 있는 게 아니야. 得,得, 得 중국어에 得,得, 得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왜 뭐많은 정도가 이렇게 썼던 구조조사가 있어요. 그 得 얻을 득자. 그 得를 써갖고 하면 이 춥다는 표현을 아주 리얼하게 디테일하게 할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제일 흔한 표현 알려드릴게요. 要命, 要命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 要命이 뭐예요? 목숨명이야, 목숨명. 목숨명이니까 목숨, 아, 목숨명이니까 뭐랑, 목숨하고 상관이 있겠죠. 이게 뭐냐면 몹시 엄청 이런 뜻도 되고 죽을 지경에 이른다는 뜻도 돼요. 목숨을 가, 목숨을 앗아가다 죽다 뭐 이런 뜻도 있어요. 要命. 그래서 冷得要命 느낌 오지 않아요? 冷得要命 뭐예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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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춥다.
좀 세죠, 세죠. 이 要命은 겁나 활용도가 높아요. 이래서 매운 거 먹어도 그냥 很辣很辣 이러지 말고 辣得要命,辣得要命 이렇게 한다거나 더울 때 만약에 추운 거에 반대말로 더운 거잖아요. 热得要命 어떻게 해요? 热得要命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무섭잖아요. 무섭대 무서울 때 害怕得要命,害怕得要命 뭐 이런 것도 다 가능해요. 좀 얘는 좀 용도가 다양하다는 거, 많이 쓸 수 있다는 거, 좀 심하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심하다라는 표현으로. 우리 추울 때 막 귀 떨어져 나갈 것 같지 않아요? 귀때기가, <laughs> 귀때기가 전문 용어 나왔다 또. 귀때기가 떨어져 나갈 것 같잖아. 그쵸? 그럴 때 어우 추워서 귀가 떨어져 나갈 것 같아 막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도 得를 써야 돼요. 得. 이 본드걸 정말 중요한 본드걸이에요. 그래서 冷的 추운 정도가 그 다음 어떻게 해요? 耳朵都掉了.掉가 뭐더라? 掉,掉 이렇게 떨어지는 거잖아요. 耳朵 귀지요. 귀가 귀조차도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耳朵都掉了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冷的 추운 정도가 耳朵都掉了. 어떻게 해요? 冷的耳朵都掉了. 어떻게 해요? 冷的耳朵都掉了. 어떻게 해요? 冷的耳朵都掉了. 귀때기가 떨어져 나갈 것처럼 춥다. 어떻게 한다고요? 冷的耳朵都掉了.冷的耳朵都掉了.冷的耳朵都掉了.冷的耳朵都掉了. 추울 때 왜 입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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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벌어지지 않아요? <laughs> 너무 추우면 입이 으 이렇게 되잖아요. 그거 우리 뭐라 그래요? 어, 야 너무 추워가지고 야 추워가지고 야 입이 안 열, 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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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지질 않나. 우리 뭐라 그러지? <laughs> 한국말 생각 안 나네. <laughs> 네, 입이 안 열어져? <laughs> 하여튼 뭐 이, 말을 할 수가 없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표현을 중국에서 어떻게 하냐면 冷的 추운 정도가 그 다음에 连 삐리리 都 생각나죠? 뭐뭐조차도. 이야 뭐뭐조차도를 连 뭐죠? 得得得得 용법에 또 이렇게 끼워 넣네. 그래서 어떻게 해요? 冷的 그 다음에요. 连嘴都 그죠? 입조차도 그죠? 连嘴都 그 다음에 张不开了. 앞도 안 보여, 앞도 안 보여. <laughs> 여기 다 가려서 앞도 안 보이네. <laughs> 앞도 안 보여. 네. 어딜 보고 얘기하는지 모르겠어. 네. 그렇잖아요. 그래서 뭐예요? 입이 벌어지지 않을 정도로 입이 안 열어질 정도로 춥다. 어떻게 해요? 冷的 역시 得를 써요. 추운 정도가 어떻게 해요? 冷的. 그 다음에요. 连 삐리리 都连 삐리리 都 생각나시나요? 뭐뭐조차도. 입조차도예요. 그래서 连嘴都 그 다음에요. 입을 열다가 뭐였더라? 우리, 우리 저기 병원 가면 의사 선생님도 많이 얘기하고 막 입 벌리다 할 때 张开张开가 있는데 입이 안 열어지니까 열을 수 없는 거니까 张不开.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冷的连嘴都张不开了.
冷得连嘴都张不开了. 그래서 어떻게 해요? 冷得连嘴都张不开了.冷得连嘴都张不开了.冷得连嘴都张不开了. 멋이라 다시 한번 어떻게 해요? 冷得连嘴都张不开了. 중국어는 섹시해.